반갑습니다. Realtor 필립입니다. 손님이 집을 사셨습니다. 위치가 어디냐면은 여기 서리의 클레이튼 쪽이거든요. 이 손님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이렇게 많은 분이 아니라 가지고 좀 이렇게 속전속결로 집을 사게 됐습니다. 최초에 저한테 이제 연락을 주셨던 게 대략 한 한 달 전쯤인 것 같은데, 이제 연락을 받고 이제 미팅을 가지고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가격대로 해서 어디에 어떤 타입 종류로 해가지고 집을 살 것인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 클레이튼, 그 다음에 타운홈 이제 결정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처음에 말씀을 하셨던 가격대보다는 조금 더 비싼 거를 사게 됐어요. 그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이게 집을 계속 보다가 보면 원래 생각했던 버짓보다 조금 돈을 더 쓰게 되면은 집도 더 새 거가 되고, 아니면 뭐 사이즈 평수가 조금 더 커지고 이러다 보니 집을 보면 볼수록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좀 눈이 높아져요, 이게. 그런 좀 부분이 있긴 한데, 어쨌든 이분께서는 이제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비싼 어, 집을 가게 됐는데 다행스럽게도 그 버짓을 이렇게 핸들링을 할 만한 상황이 돼 가지고 이렇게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. 조건 해지가 되고. 자, 그래서 제가 뭐 거의 뭐 한 한 달 이 정도 동안 해가지고 요 클레이튼 쪽에 타운하우스를 뒤질 건 다 뒤졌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쪽 동네로 해갖고는 뭐 거의 다 알고 있다고 봐야겠지. 그래서 이쪽 동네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모든 정보 찬찬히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Realtor 필립이었고요. 들어가십시오.